일본의 성형외과 병원인데요. 긴자에 좀 크게 병원을 하고 계신데 저희 병원에 이제 수술을 참관하러 오시거든요. 뭐 예술적인 뭐 박리와 뭐 아름다운 수술 결과에 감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일본 고객분들 한국에 오시기 불편하신 분들이 문의가 많아서 제가 직접 상담회를 하려고 일본에 오게 됐습니다. 마녀턱이나 포니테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다행히 많이 찾아주셔서 내일 기대하고 있어요.
며칠 일정으로 오신 거예요?
내일 토요일이랑 일요일 이틀 상담하러 왔습니다. 오늘 수술하고 왔어요. 몸은 조금 힘들지만 해외에서 저를 또 찾아주시는 고객들이 있어서 마음은 되게 즐겁습니다. 일본의 성형외과 병원인데요. 긴자에 좀 크게 병원을 하고 계신데 저희 병원에 이제 수술을 참관하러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본에서도 당연히 수술을 잘 하실 텐데 이제 한국의 선진 수술 이런 게 좀 있다고 생각하셔서 여러 병원들을 이제 둘러보시던 와중에 저희랑 인연이 돼가지고 저희 병원에 이제 수술 참관하시고 대신에 저희가 이제 상담에 가면 일본 이제 고객들 상담할 때 공간을 빌려주시죠. 제 이제 수술 주종목이 윤곽 수술하고 나서 턱 처지는 이제 마녀턱이랑 볼 처짐이나 포니테일 아니면 이제 아예 안면 거상, 윤곽 수술하고 나서 처진 분들이 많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술 이제 하신 분들 이제 후기 사진이나 초상권 동의가 된 분들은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하고 그런 거를 보여드리죠. 어, 몇 분 계신데 이번에 또 저희가 상담 예약이 많아요. 예약 받을 수 있는 캐파보다 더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늘렸는데 그걸 수용을 못해서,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얼마 전에 저희가 절개 안면 거상을 한 분 해드렸는데 그분이 이제 후기를 써주셨는데 그 반응이 되게 좋아가지고 지금 고객분들이 많이 밀려 있습니다.
마녀턱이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많으시더라고요. 작년에 이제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상담회를. 그때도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마녀턱 환자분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말씀하실 때 항상 이제 뭐 참관하실 때도 물론 당연히 예의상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수술하시면 뭐 나중에 뭐 스고이 막 이러시던지 뭐 한국어로 이제 번역해 주신 걸 보면 되게 좀 칭찬일색? 뭐 예술적인 뭐 박리와 뭐 아름다운 수술 결과에 감탄했다 뭐 이런 식으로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일본 선생님들 항상 예의 바르시고 아마 환자분들이랑도 되게 관계가 좋으실 것 같아요. 워낙 그런 마인드 자체가 좀 섬세하고 친절하고 그러시니까 이제 뭐 환자분들의 이제 말을 잘 안 듣거나 의사 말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 선생님들은 그런 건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크게 다르다기보다는 이제 일본 고객들은 의사 말을 되게 좀 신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실장님들이 뭐 부수적인 설명보다는 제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웬만큼 수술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꼭 필요한 수술만 권하고, 마녀턱 오셨는데 어, 눈이 좀 이상하시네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잘 안 하죠. 수술 결정하실 때도 이제 본인이 이제 오셔가지고 상담해서 바로 결정하기보다는 상담 일 년 전에 했는데 일 년 있다가 이제 수술 결정하신 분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내일 상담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는 일단 영양 보충을 하겠습니다.